가람이 화이팅!
가람이 언니 화이팅!
가람이 누나야. 야.
아, 아빠 오늘
아니, 엄마가
아프겠다. 그냥 내려올 수 있으니까.
김가람 화이팅!
가람이 언니 화이팅! 가람이 누나 화이팅!
야, 씨, 김가람 멋있다.
남자 아니야? 이모 남자 아니에요? 가람이 언니 화이팅!
수민이 이거 이모가 좀 이따 줄게. 기념품. 야, 수민아.
가람이 언니 화이팅!
가람이 화이팅! 어, 약간 보들보들한 거. 그거 받았어, 우리.
잠깐만.
필요하면 우리 집에 이거 줄게. 우리 안 쓰거든.
집에서 안 쓰는.
가람이 화이팅!
가람이 언니 화이팅!
화이팅!
다행이다 이러고 있는 트로피
오! 하나씩인 것 같은데? 오늘 선수구만. 네. 잠깐만.
준우 형이다, 준우 형.
박준호 오빠 화이팅! 박준호 오빠 화이팅!
아, 움직여 돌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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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가.
박준호 오빠 화이팅! 박준호 오빠 화이팅! 준호 화이팅! 준호 오빠 화이팅! 박준호 화이팅! 준호 형 화이팅!
목으로 하는 게 아니라 배에 힘을 주고 해야지.
박준호 오빠 화이팅!
박준호 화이팅!
준호 오빠 화이팅!
박준호 오빠 화이팅!
박준호 화이팅!
준호 오빠 화이팅!
야, 거봐, 그 첫 번째 아, 소문이 너무 약했어요. 첫 번째.
준호 오빠 화이팅!
많이 준비하셨네요. 지용이 동생.
준호 오빠 화이팅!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코치님이 계셔야죠.
설치가 돌아.
박준호 오빠 화이팅!
박준호 화이팅!
준호이가 해줘야 된다.
준호 오빠 화이팅! 아, 좋다. 준호 형 좋다.
아니야. 괜찮아. 조심해, 밑에.
아, 이제 나머지 세 명 다 이겨야 된다.
아, 천성민이다.
성민이 형 있다.
성민이 화이팅!
전성민 화이팅!
성민이 오빠 화이팅! 저 여자들.
전성민 화이팅!
성민이 오빠 화이팅! 성민이 오빠 화이팅! 성민이 형 화이팅! 성민이 오빠 화이팅! 성민이 형 화이팅! 성민이 오빠 화이팅! 성민이 형 화이팅! 성민이 오빠 화이팅!
성민이 아빠 화이팅! 성민이 아빠 화이팅! 성민이 아빠 화이팅!
막 좋아했어.
안 들려.
조수연 화이팅!
수연이 언니 화이팅!
조수연 화이팅!
수연이 언니 화이팅! 수연이 언니 화이팅! 성민이 아빠 화이팅! 수연이 언니 화이팅! 수연이 언니 화이팅!
아까 전반쯤에 나왔었잖아. 김건희. 와, 세열이 큰일 났다.
수연이 짱 멋있다.
오세율 화이팅!
오빠 화이팅!
오세율 화이팅!
오세율 화이팅! 오빠 화이팅!
애들이 이제 못 풀리고 온다.
와, 조용히 들고.
오빠 화이팅!
야, 이겼어.
와! 오세율 멋있다!
가오 그렇게 말하시면 어떡해요?
와, 멋있다. 멋있으셨습니다. 역시 오세율은
멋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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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져.
얘네 짱 멋있다니까.
1등이야?